자유민주주의, 자유시장경제, 한미동맹, 그리고 기독교 입국론, 이 사대론을 바탕으로 멋지게 설계를 했습니다. 그 바톤을 이어받은 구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님과 바로 제 앞에 있는 이 한 수천 명의 우리 육십, 칠십, 팔십 어르신들과 함께 그 보릿고개 배고픔 허리띠 졸라매고 이룩하신 이 산업화의 성공, 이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전 세계 어떤 나라도 이루지 못한 이런 위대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. 이게 얼마나 위대하냐 하면은 우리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건국을 했습니다. 이 해방된 그 국가가 전 세계에 식민지로 있다가 해방된 국가가 백사십팔 개 국가가 있었어요. 근데 유일하게 대한민국만이 지금 오이시디 국가가 되었고 삼만 불이 넘는 이런 십 대 경제대국, 이런 위대한 역사를 바로 어르신들이 함께 만들었습니다. 이것을 저 문재인 대통령 깜도 안 되는 새끼가 이 년도 되지 않아서 아까 제가 일부 연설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짓거리를 한 것입니다, 여러분들.
여보세요. 예, 여기 파이낸스 호텔 바로 앞에예요. 보신각에서 한바탕 하고 왔어요.
자, 그리고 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바로 그 박근혜 대통령님 누구죠? 박정희 대통령님의 대통령들이 그 어떤 것도 이루지 못한 걸 박근혜 대통령은 가감하게 사십 가지가 넘는 그 이 주사파 척결 작업이 있었습니다. 왜 그걸 박근혜 대통령님이 했겠습니까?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하에, 자유시장경제 체제하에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바로 힘에 의한 김정은이를 무릎 꿇려서 한반도 대통일을 이루려고 하셨습니다. 이것을 눈치챈 이 주사파 새끼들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무자비하게 끌어내렸습니다. 지금 벌써 한 이 년 사 개월 정도 저 구치소 독방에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목숨을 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자신의 그 일신의 안녕을 위해서만 생각했다면은 탄핵도 안 당했을 수도 있고 그 정치적 타협과 협상에 의해서 문 박근혜 대통령님은 저 새끼들이 문재인이가 정치적 타협하자고 몇 번이나 시도를, 시도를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그걸 이런 지하에 거부를 어, 하고 있다는 사실. 그게 뭐겠습니까? 바로 우리 이 태극기 수백만 국민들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님은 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 저 반란을 일으킨 자유한국당에 있는 이 김무성, 김성태, 권성동이 이런 페루나 반란 세력들을 무릎을 꿇려서 반드시 제가 아까 이야기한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한반도 대통일을 이루려고 목숨을 걸고 지금 투쟁을 호롤단신하고 있는데 우리 사지 멀쩡한 우리가 이렇게 그냥 있을 수 없잖아요. 이제 그런 생각을 한 분들이 이렇게 지금 이 년 육 개월째 아스팔트 광장으로 나와서 지금 어 정말 눈물겨운 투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. 어, 지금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어, 여러분들 어, 심각하냐 하면은 정말 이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기관 구석구석 작용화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. 거기에 대한 그 설득력 있는 제가 이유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대한민국은 바로 어, 그 일제 식민지 어, 그 과정을 거칠 때 어, 미국의 그 이 원자폭탄 투하로 어, 결국 이 동아시아 전체가 해방이 되었습니다. 어, 그 이후에 어, 엄청난 이 한반도는 어, 이념의 그 전쟁이 일어났죠. 좌익 우익 간에.